경북 경주 남서쪽 팔 킬로미터 지점에서 규모 오 점 삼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경주에서 발생한 규모 오 점 팔의 지진. 지진은 이처럼 예고 없이 찾아오는데요. 때문에 자칫 수많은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지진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진 발생 시 장소별 대응 요령에 대해 자세히 알아봅니다. 실제 지진 발생 시에는 침착하게 대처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지진 발생 시 크게 흔들리는 시간은 길어야 일, 이 분 정도. 집 안에 있는데 지진이 발생한 경우에는 떨어지는 물건으로부터 부상을 입지 않도록 튼튼한 식탁이나 책상 밑으로 들어가 다리를 꽉 잡고 몸을 피합니다. 만약 테이블이 없을 때는 방석이나 쿠션 등으로 머리를 감싸 보호합니다. 지진 발생 시 화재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전기와 가스를 즉시 차단하고 흔들림이 클 경우에는 다칠 위험이 있으니 흔들림이 멈춘 다음 전기와 가스를 차단합니다. 또 지진이 일어나면 문틀이 틀어져 문이 열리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출입문을 열어 고정시키고 출구를 확보합니다. 끝으로 휴대용 라디오 등으로 재난방송을 들으며 안내에 따르면 됩니다. 대피 시에는 집안에 있는 가구나 넘어지기 쉬운 물건 주변은 피하고 지진이 났다고 해서 서둘러 밖으로 뛰어나가면 안 됩니다. 진동 중에 서둘러 밖으로 뛰어나가면 유리창이나 간판 등이 떨어져 위험할 수 있습니다. 집 밖에 있는데 지진이 발생할 경우에는 유리창이나 간판 등의 낙하물로부터 머리를 보호하는 게 우선입니다. 먼저 손이나 가방 등으로 머리를 보호하고 건물과 거리를 두고 공원이나 운동장 등 넓은 곳으로 대피합니다. 대피 시에는 절대 차량을 이용하면 안 됩니다. 건물 안 다중이용업소에 있는데 지진이 발생할 경우에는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기 때문에 큰 혼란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안내자의 지시에 따라 침착하게 행동합니다.
만약 화재 발생 시에는 연기를 마시지 않도록 자세를 낮추고 차례차례 이동합니다. 건물 밖으로 나갈 때에는 엘리베이터는 이용하지 않고 계단을 이용하여 신속하게 이동합니다. 만약 엘리베이터를 타고 있을 경우에는 모든 층의 버튼을 눌러 가장 먼저 열리는 층에서 내린 후 계단을 이용합니다. 전철을 타고 있는데 지진이 발생할 경우에는 넘어지지 않도록 손잡이나 기둥을 꽉 잡습니다. 이후 전철이 멈추면 서둘러 밖으로 나가지 말고 안내방송에 따라 침착하게 행동합니다. 자동차를 운전하고 있는데 지진이 발생할 경우에는 먼저 비상등을 켜고 서서히 속도를 줄여 도로 오른쪽에 차를 세웁니다. 이후 라디오를 켜고 지진에 대한 정보를 주의 깊게 듣습니다. 만약 대피해야 한다면 화재 발생 시 차 안에 불이 들어오지 않도록 창문을 닫고 자동차 열쇠는 꽂아둔 채 신속히 대피합니다. 예측할 수 없기에 더욱 위험한 지진. 더 이상 대한민국도 서울도 안전할 수만은 없습니다. 서울시 보라매 안전체험관에서는 지진, 폭우, 태풍 등 각종 재난 상황을 실감나게 체험해보고 대피 요령을 배울 수 있습니다. 외국인 주민 스스로 재난 대응 요령을 익혀 소중한 생명과 재산을 지키고 피해를 최소화하기 바랍니다.